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진입니다. 네, 제가 도착한 곳은 추억의 금당실이라는 카페와 호프집인데요. 오늘 이곳에 금당야행 행사가 있어서 찾아왔는데 온 김에 한번 한 잔 마시고 좀 이렇게 참여해 보려고 합니다. 비가 갑자기 내려가지고 봉화에서 오는 동안 <laughs> 좀 비 좀 맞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우중 드라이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곳을 한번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 하고. 예. 지방이라 갖고 조금씩 그냥.
아, 검색하니까 이 지도에 나와 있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이 블로그 리뷰도 올라온 거 보고, 네.
예, 예, 예. 방해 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 예. 말씀해 주셔도 돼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바닐라 라떼. 아, 어디서든 먹든 맛있는. 거품이 상당히 부드러워요. 아, 이거 팝콘. 강냉이 이것도 맛있네. 딴 데 거품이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예, 거품을 많이 내면 예, 좀 부드럽죠.
네.
예.
여기는 그 카페처럼 이렇게 하세요?
카페도 하고 담아갈 생각이에요.
식사도 하고. 이거 보여주세요. <laughs> 와, 생각 진짜 큰데요. 네. 여기 오시면 수제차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집성촌이에요? 각 시마다 이렇게 모인 곳이에요.
예, 각, 예, 예. 용문 동네가 크죠. 금당실 마을이.
네.
예.
명당이라 하던데 아까 오면서 보니까 진천도 종박물관도 있고 한번 보니까 와.
예. 예, 예, 예. 저도 한 게 있어요.
세계적으로 이렇게 또 보니까 또 종마다 역사도 있고 우리나라 역사도 있고.
예. 또 옛날 그 영상이 있죠. 이게 필름에 돌아가는 거, 그것도 있고.
아.
예. 그거,
그러니까 어르신들 좀 추억 회상하기 좋겠네요.
예.
아. 좀 울진이나 이런 데 영덕 이런 데 보면 해풍 막기 위해서 소나무 쫙 하기도 하고 강릉 가고 그런 것도 있고.
그렇지, 그렇지. 예, 강림, 아, 예, 예,
여기 좀 평야도 이렇게 또 쫙 돼 있으니까 예천쌀이 맛있더라고 보니까.
예. 공기 좋고, 예, 공기 좋고, 예, 살기 좋죠.
예. 살기 좋은, 예. 예로부터.
예, 예.
그렇습니다. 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렇게 또 밖으로 또 나갈 수 있는데요. 와, 나가니까 와, 전경 진짜 좋은데요. 와, 소나무도 이렇게 크게 있고, 네. 네. 바로 이렇게 옆으로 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추억의 금당실에서 네, 옆에 주변에 있는 이 소나무 숲과 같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네, 이곳에 잠깐 이곳에서 좀 둘러보시면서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 영, 영.